안녕 알로아들, 아우라엠입니다. 요즘 진짜 피부과에서 하는 모든 시술 통틀어서 가장 핫한 거 딱 하나 뽑으라고 하면 당연히 엠페이스. 인스타 릴스에서 저도 처음 봤는데 막 한 번 받았는데 중안면부가 막 영 점 오 센티미터 줄어든다 이런 후기랑 막 댓글이 수천 개가 있는 거예요. 우리 또 알로아들이 제 시술 후기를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건 또 안 받을 수가 없다 해서 이벤트 하는 곳 찾아서 다섯 번에 한 이백만 원 정도 하는 곳을 찾아서 갔거든요. 이제 공장형 피부과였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뭔가 좀 자연스럽게 어려 보이는 느낌은 있는데 중안면부가 짧아지진 않았다. 그래서 저는 아, 내 돈 주고 다시는 못 받겠다 했거든요. 근데 또 제 주변 쇼호스트 몇 분은 효과 진짜 너무 많이 봤다고, 이건 정말 평생 해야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한 두세 분 있었어요. 그래서 왜 어떤 사람들한텐 별로고 또 어떤 사람들한텐 효과가 있는지 자세한 제 후기랑 함께 전문가분의 의견까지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먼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엠페이스가 어떤 원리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사실 지금까지 유행했던 대부분의 리프팅 장비들은 피부 겉을 탱글하게 해주는 고주파거나 아니면 피부 속의 근막층을 조여주는 초음파 둘 중 하나였는데, 이 엠페이스는 피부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는 고주파 플러스 전기 자극으로 다른 레이저 장비에선 전혀 건드리지 못했던 피부 속 근육층을 수축 이완 운동을 시켜주면서, 우리 막 스쿼트 하면 엉덩이 막 탱글해지잖아요. 그것처럼 얼굴 근육들을 뭔가 탱글하게 해주는 탄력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유명해진 두 번째 이유는 통증이랑 부작용이 아예 없다. 써마지 같은 고주파 리프팅은 되게 뜨거운 통증과 함께 피부 겉에 화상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고, 또 울세라 같은 초음파 장비는 피부 속을 뭔가 꼬집는 듯한 통증 플러스 볼꺼짐이 생길 수 있는 부작용. 근데 이 엠페이스는 마취크림을 아예 안 바르고 해도 통증이 전혀 없습니다. 막 안 아프다고 광고를 해도 막상 받아보면 아픈 시술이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잖아요. 근데 이건 진짜 약간 전기가 좀 찌릿찌릿한 느낌만 있지 막 아 아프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었어요. 시술이 정말 간단해요. 그냥 베드에 누워서 볼이랑 이마에 패치를 이렇게 세 개를 붙이고 그 엠페이스 기계에 전선을 딱 연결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기 자극이 오는데, 우리 옛날에 그 유행했던 혹시 이엠에스라고 아세요? 그것처럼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나는 가만히 있으려고 하는데 표정 근육 자체가 수축 이완 수축 이완이 자동으로 돼요. 처음에 한 이, 삼 분 정도는 조금 뭔가 어색한데 그거 지나면 되게 편해지고 그렇게 한 이십 분 누워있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시술은 정말 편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효과. 제가 시술 전이랑 오 회차 후에 영상을 일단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정말 눈썰미가 좀 좋거나 예리하신 분들은 어, 앞볼에 뭔가 좀 탄력감이 생긴 것 같은데 땡그래졌는데 라고 느끼실 거고, 되게 드라마틱한 before after를 기대하신 분들은 어, 이게 대체 뭐가 다른 거지 싶으실 거예요. 일단 제가 처음에 한번 딱 받자마자 느낀 건 뭔가 말하거나 웃거나 할 때 좀 얼굴 근육이 좀 편해졌다였고, 한 오 회 정도 받으니까 어, 앞볼에 좀 탄력감이 탱글하게 생긴 것 같다. 근데 이게 뭔가 막 남이 알아줄 만큼 야 너 뭐 했지 이 정도는 절대 아니고 매일매일 거울 보는 나만 알아볼 수 있을 정도. 그래서 막 그 인스타 릴스 그런 광고들처럼 막 한 번 했는데 막 여기가 막 영 점 오 센티미터가 막 줄어들고 이런 건 절대 없었다. 그래서 일단 저의 개인적인 결론은, 이거 저는 정말 전국 거의 최저가로 찾아가지고 오 회 이백 정도였거든요. 근데 차라리 이백만 원이면 전 다른 리프팅 레이저를 할 것 같다 해서 저는 비추천이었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효과를 또 너무 많이 봤다는 지인들이 몇 명 있어가지고 그래서 정말 염치없지만 제가 원장님한테 인터뷰 요청을 간단하게 드렸어요. 아마 제가 다른 피부과에서 카드 긁은 거 알면 좀 서운하실 법도 한데 엄청 쿨하신 또 여장군 <laughs> 스타일이셔가지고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좀 답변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피부과로 가보죠. 어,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이제 나지혜 원장님이시라고 제가 유튜브 하기도 전혀 팔 년, 구 년 된 것 같아요.
네. 네. 팔 년, 네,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몇 가지 질문을 또 영업하셨으니까 빠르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혹시 이제 많은 또 케이스를 알고 계실 테니까 어, 이런 분들은 효과가 좀 있고 이런 분들은 좀 효과가 없더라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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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 시간 안에 시술을 많이 한 랭킹 안에 좀 들었는데 효과가 있는 얼굴이 좀 정해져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어.
보니까 여자분들 중에서 지방량이 되게 없으시고 피부가 얇으시고 앞볼도 좀 플랫하시고 옆볼도 좀 꺼지시고 피부 얇으신데 이렇게 늘어져 있으신 분들이 정말 쭉 올라가요.
네. 음. 네.
제가 그냥 봤을 때도 관리를 워낙 그동안 열심히 해오셔서 탄력이 나쁘지 않으세요.
음, 그러면 저는 약간 여러 가지네요.
네.
얼굴에 지방도 아직 조금 있고 남자라 피부도 살짝 두꺼운 것도 있고 또 그동안 고주파도 꾸준하게 해봤기 또 때문에 그래서 효과가 좀 없었을 수도 있다.
네. 네. 맞아요. 네. 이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못 느끼셨을 수도 있다. 이게, 음.
제가 느꼈을 때는 이게 막 길이가 줄어들었다는 느낌보다는 앞볼이 살짝 그 애기 베이비페이스처럼 이렇게 팡팡 이렇게 해지면서 길이가 줄진 않았는지 뭐 시각적으로 볼 때 좀 이게 모아지니까 좀 어려 보이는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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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아요.
어, 제가 느낀 게 맞나요?
네, 네. 저도 같이 이렇게 똑같이 느끼고 있고, 근데 정말 이 뷰티 오래되셨잖아요.
아. 네. 네.
근데 정말 안목이 있으시다는 거를 제가 지금 캐치를 했는데, 임상의들 사이에서 아, 이거는 볼륨 차오르는 효과가 분명히 있다.
아. 음.
이게 요새 나오고 있는 얘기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는 볼륨과도 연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얼만큼의 주기로 몇 번 정도 해야 정말 그 약간 가이드라고 할까요?
사실은 이제 요새 가이드를 우리가 임상의들이 만들어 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 뭐 정해진 건 없어요.
음.
하지만 한 한 달 간격으로 이렇게 다섯 번 하시면 일 년 정도는 가는 것 같고, 일단은 근육 stimulation은 막 시켜서 일단은 딱 즉각적인 효과가 있지만 원리상으로는 이제 한 달은 주고, 두고 봐야죠.
어.
이제 콜라겐 재생이 돼야 되니까.
음.
요새는 홈 케어들도 댁에서 많이 하시니까 그런 거에 따라서도 또 이 지속이 더 늘어나기도 하고.
네. 그러면 콜라겐이 재생되는 한 한 달 정도부터 효과가 나서 이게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유지기간은 개인차가 있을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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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만약에 오신 분이 어, 저는 여기도 좀 고민이에요 라고 하면 패치를 이렇게도 붙여, 디자인해서 그냥 이렇게도 붙여주시기도 하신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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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살이 많은 이슈면은 뭔가 이 살을 없애는 다른 시술을, 네, 네.
음. 다른 시술을 하는 게 차라리 낫고.
약간의 처짐의 이슈일 것 같으면 정말 근육 리프팅을 한번 이런 식으로 붙여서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아직 한국에서는 승인이 나지 않았지만 이중턱 패치나 이제 아이 패치나 이런 것들이 곧 출시될 예정이거든요.
음. 음. 어.
그 앞으로 이제 패치도 점점 더 다양하게 여러 가지 근육을 타겟해서 계속적으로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조금 기대가 되고.
음. 아, 그리고 전 또 한 가지 약간 하면서 고민이었던 게 제 의지와 상관없이 이게, 이게 계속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혹시 이마에 잔주름이 더 생기진 않을까, 이게 약간 좀 걱정이라서 하다가 중간에 어, 저 이마 좀 내려주실 수 있나 해서 내렸거든요, 강도를.
네네네. <laughs> 네. 아, 네네네네.
혹시 이거 한다고 잔주름이 더 생기는 경우도 있나요?
네. 아우, 진짜 날카로운 질문이신데, 뭐 영향이 없진 않지만 그렇게 크리티컬하진 않다. 어쨌든 이거는 그냥 동적인 주름이라서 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음. 뭐 해봤자 뭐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 분 잠깐 이렇게 한 거니까.
네. <laughs>
엠페이스가 좀 고주파니까 혹시 초음파나 이런 걸 같이 하면 또 효과가 더 좋나요?
네. 와, 오늘 진짜 너무 꿀 질문이 많이 나와가지고 저도 대답하는데 약간 신이 나는데요.
네. 네.
저희는 이걸 어떻게 묶고 있냐면, 엠페이스가 어쨌든 즉각적인 효과가 있다?
네.
그 다음에 다운타임이 없다?
음.
아프지 않다. 이런 포인트로 잡았을 때는 저희는 티타늄이랑 많이 묶어요. 다음 다음 날 촬영을 하셔야 돼요. 뭐 본식이에요. 뭐 이러면 엠페이스랑 티타늄 하고 가면 끝나죠.
음. 아, 그죠.
딱 너무 예쁘죠.
음.
그런데 또 이런 차원도 있어요. 근육 깊은 곳에 자극을 하니까 오히려 저는 소프웨이브랑 같이 하면 좋아요.
네.
이렇게도 권해드려요.
음.
왜냐면 우리가 울세라랑 써마지랑 묶어서 하듯이 근육 리프팅이랑 아예 조금 얕은 층 리프팅이랑, 그래서 이거는 약간 즉각적이면서 얼굴 별로 붓지도 않으면서 얼굴 선이 되게 고급스러워지셔서 나가시면서 칭찬받는 시술.
네네. 음. 음.
<laughs> 엠페이스랑 소프웨이브 조합.
음. 그러면 이제 저처럼 그냥 유행해서 이제 많이 받아보시려고 하실 텐데 요 정도 포인트는 꼭 체크를 해보고 하시는 게 좋다.
네. 네. 음.
좀 주의할 점이 있는지.
어깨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편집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공장형에서 해서 나쁘신 거예요 이런 뜻은 아니고, 살이 약간 차올라야 되는 부위를 기가 막히게 디자인을 해서 좌우 비대칭을 잘 맞춰서 약간은 다르게 붙이면서 하이패스도 좀 강도 조절을 해가지고 그 사람에 맞게 했으면 결과가 더 좋았을 것 같고.
음, 네네네. 저는 그 패치 붙이는 게 병원마다 원장님마다 다른지 몰랐어요.
네.
저 그냥 베드에 누워서 얼굴 가린 다음에 원장님 들어오시니까 원장님이 누군지도 모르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음. 아, 네네네네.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다 근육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붙이는 게 달라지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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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약간 디자인 상담이 필요하고, 나의 고민과 원하는 것을 잘 반영해서 이제 패치를 붙이고 또 그게 결과로 나와야 되겠죠.
음. 상담이 꼭 중요하다 어, 라는 답변을 드린 거고, 초반에 여쭤봐가지고 혹시나 이제 또 살짝 까먹으셨을까봐 그 원장님의 최종 정리, 그래서 엠페이스는 이런 분이 하면 효과 무조건 보고 이런 분은 차라리 다른 걸 하는 거 낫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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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피부가 좀 얇으시고 지방량도 좀 없으시고 좀 플랫하신 얼굴, 그러니까 요렇게 비유해서 죄송하지만 약간 오이형 <laughs> 얼굴이 엠페이스의 효과가 좋으실 거고, 지방을 정리해야 되거나 살이 있으시고 피부가 두꺼우신 분은 효과가 좀 떨어지신다.
네. 음. 음, 명확한 정리 감사하고, 사실 여기서 받은 건 아니지만 시간이 지금 굉장히 좀 많이 뺏은 것 같아가지고 어, 죄송한데 오늘 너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네. 네. 괜찮아요.
제 채널 마지막 인사말이 있는데 같이 해주실 수 있는지.
네. 네, 네, 네. 뭔가요?
어, 오늘도 나를 챙기는 하루 되세요.
오늘도 나를 챙기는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